호환성과 성능최고 마더보드, 느낌표. GIGABYTE AORUS ELITE 마더보드는 AMD Ryzen 5000 시리즈와 4000, 3000 시리즈 CPU를 지원하며 PCIe 4.0 슬롯과 M.2 SSD 슬롯을 제공합니다. 또한 고품질 오디오 기능과 RGB 조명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사용자들에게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마더보드는 RAID를 지원하며 gaming, 오디오 및 비디오 편집, 가정용품 및 사무실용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USB 3.2 in-1을 지원하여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니 적극 추천드립니다. GIGABYTE A520M KV2는 AMD Ryzen 5000 시리즈와 호환되는 고성능 마더보드로 DDR4 메모리를 최대 5100MHz까지 지원합니다. PCIe 3.0 기술과 M.2 지원을 통해 뛰어난 데이터 전송 속도와 스토리지 성능을 자랑합니다. 마이크로 ATX form factor로 소형 build에 적합하며 다양한 AMD 프로세서를 지원하여 유연성을 높였습니다. RAID 지원과 다양한 후면 패널 장치 연결 소켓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사용 시나리오에 적합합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구매 후 사용해보면 만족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GIGABYTE A520M KV2는 AMD Ryzen 5000 시리즈와 호환되며 최대 5100 OC MHz의 DDR4 메모리를 지원합니다. PCIe 3.0 기술과 M.2 지원으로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와 향상된 시스템 응답성을 제공합니다. 마이크로 ATX form factor로 소형 build에 이상적이며 USB 3.2 Gen 1 및 HDMI 등 다양한 후면 패널 장치 연결 소켓을 제공합니다. RAID 지원과 다양한 AMD 프로세서 호환성으로 다양한 사용 시나리오에 적합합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며 쉬운 설치와 업데이트 기능은 사용자 편의성을 높입니다.